네, 오늘 마, 아침 말씀의 제목은 복음으로 충만한 교회입니다. 복음으로 충만한 교회. 아, 토요일 새벽이 되면 아, 우리 목자 목녀들이 나와서 기도를 합니다. 또 각 교회 학교 아, 부서 선생님들이 나와서 아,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아, 먼저는 목원들을 위해서 기도하기 위함이고, 또 우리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일 주일이면 만나게 될 학생들을 위해서 기도로 준비하기 위함입니다. 목자의 감격이 있다면, 또 교사의 감격이 있다면, 보람이 있다면 그게 무엇일까? 물론 목자원들의 수가 늘어나고 또 목장 참여율이 높아지고 또 우리 교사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좀 늘어나고, 예, 그러면 분명히 보람을 느낄 수 있죠. 어, 무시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어, 분명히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보다 훨씬 더 영광스러운 보람이 있습니다. 눈부신 아, 기쁨이 있습니다. 그것은 목장원의 수가 늘어나는 것과 비교할 수 없는 기쁨입니다. 목장원이 바뀌는 겁니다. 목장원이 달라지는 겁니다. 학생들 숫자가 늘어나는 것도 분명히 좋은 일이지만 학생들의 눈빛이 달라지고 학생들이 예배를 드리는 태도가 달라지고 학생들의 가치관이 달라지고 학생들이 변하는 겁니다. 내가 맡은 학생들이 영적으로 거듭나 버리는 겁니다. 내가 맡은 목장원이 영적으로 거듭나 버리는 겁니다. 그걸 보는 것만큼의 영광, 그걸 보는 것만큼의 기쁨은 없습니다. 목회를 하는 저에게 있어서 가장 큰 보람은 뭘까요? 새로운 성전을 짓거나 또 이 교회가 유명해졌거나 이 교회에 모이는 교인들의 숫자가 늘어나면 물론 그것도 무시할 수 없는 기쁨의 하나의 이유가 될 수도 있겠지만 그것과 비교할 수 없는 기쁨, 비교할 수 없는 영광, 비교할 수 없는 보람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도들이 변하는 겁니다. 금년 초에 당회에서는 저의 건강을 염려하셔서 제가 심방할 수 있는 영역을 세 가족으로 제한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유고 심방이라고 하죠. 가급적이면은 우리 부교역자들이 하도록 하고 저는 세 가족에게만 집중해서 심방을 하도록 그렇게 배려해 주셨습니다. 세 가족들 배, 심방을 하고 나면 참 좋습니다.
어, 시, 새가족들은 말 그대로 따끈따끈합니다. 어, 새가족들은 눈에 저희 교회에 향한 하트가 아주 뿅뿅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새가족들을 만나서 심방을 하면 이분들의 입에서 이 교회를 향한 애정이 막 흘러나옵니다. 예배가 좋아요, 말씀이 좋아요, 성도들이 좋아요. 이분들은 다 좋대요, 그냥. 예. 저희 교회 모든 교인이 항상 새가족 같으면 참 좋겠다 싶습니다. 근데 그건 불가능한 일입니다. 새가족을 심방하고 나오면 늦은 시간에 심방을 하고 와도 힘이 납니다. 저도 큰 격려를 얻습니다. 새가족들은 변화가 아주 뚜렷하게 보입니다. 새가족들은 치유가 눈에 분명히 보입니다. 새가족들이 자유를 얻는 것, 새가족들이 뭔가 이렇게 삶이 달라지는 것, 생각이 달라지는 것, 이런 것들은 눈에 확확 보입니다. 새가족들을 보면, 그리고 그들이 변화되는 모습을 보고 그들이 치유되는 모습을 보면 하나님이 저같이 부족한 사람을 통로로 쓰시는 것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이 일어납니다. 어제 바울이 한 얘기가 뭐냐면 에베소 교회 안에 다른 교훈을 말하는 자들이 있다. 에베소 교회 안에 다른 교훈을 가르치는 자들이 있다. 이게 그게 진리가 아닌데 그 진리인 양 가르치는 거짓 교사들이 있다. 이들은 율법의 선생이 되려고 하는 사람들이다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율법의 선생이라는 분들인데 이분들의 가르침을 가만히 듣자 하니까 교회가 답답해지더라는 겁니다. 분명히 좋은 건데, 율법은 분명히 좋은 건데 자꾸 앞에서 율법, 율법, 율법 하니까 교회가 뭐랄까요, 뭐랄까요? 이렇게 좀 경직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법을 지켜야 되니까. 그래서 이, 이 빛이 들어와야 되는데 빛이 하나 들어올 수가 없어요. 환기가 좀 돼야 되는데 환, 이 어떻게 환기를 시킬 수 없는 아주 그냥 답답한, 분명 법은 좋은 건데 율법주의가 돼버리니까, 율법주의가 돼버리면 하나님이 법이 되셔야 되는데 그냥 법이 하나님이 돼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법 지키는 거예요. 법 지키는. 안식일을 지켜야 돼요. 하나님이 안식일을 지키라 그랬으니까 이제는 안식일이 하나님이 돼갖고 안식일 날 이것도 하지 마라, 저것도 하지 마라, 이것도 하지 마라, 저것도 하지 마라.
교회는 분명 율법을 말하고 율법을 가르치죠. 왜냐하면 뭐가 죄인지는 알아야 되니까. 그래서 율법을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진짜 교회가 선포해야 할 것은 율법이 아니라 복음이라는 거예요. 복음. 사람을 변화시키는 게 뭔가, 율법 선생이 되려고 하지만 사람을 진짜 변화시키는 건 율법이 아니다. 내가 율법으로 변화된 사람인가? 우리 성도님들, 우리 성도님들은 율법으로 변화되셨습니까? 나를 진짜 바꾸는 건 뭔가? 율법은 분명 필요한 거지만 율법이 나를 바꾼 게 아니라 나를 바꾼 게 뭐예요? 복음이잖아요. 맞아요? 복음. 율법에 의하면 우리 전부 다 돌에 맞아 죽어야 됩니다. 근데 진짜로 여인을 바꿨던, 현장에서 간음하다 붙잡힌 여인을 바꿨던 것은 사람들의 손에 들린 돌이 아니었죠. 예수님이 여인에게 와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고 했던 복음이 이 여인을 바꾸는 겁니다. 오늘 바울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 자기도 자기도 복음 때문에 달라졌다는 거예요. 지금 바울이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십이 절, 오늘 본문에 시작되는 십이 절을 보면 나를 뭐라고 돼 있어요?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그래서 나에게 사도라고 하는 직분을 주신 예수님. 바울은 이것을 생각할 때마다 너무너무 좋은 겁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예수님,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주께. 바울은 전에 바울은 전에 어제 본문이었죠. 바울은 전에 어떤 사람 십삼 절, 바울은 전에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다. 나는 전에 이런 사람이었는데 나를 능하게 해주셨다. 그래서 사도가 되게 하셨다. 그렇죠? 내가 전에는 이런 사람이었는데, 소망 없는 사람이었는데, 심란한 사람이었는데 이제는 나를 능하게 하셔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사도가 되었다. 나를 바꿨다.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폭행자요, 박해자였는데 나를 뒤집었다. 나를 새롭게 하셨다. 여러분, 복음이라는 게 뭔가? 복음은 과거를 덮어버리는 게 복음입니다. 과거를 뛰어넘어요. 그게 복음입니다. 오늘날 청문회 하는 거 여러분 보십니까?
뭐 뉴스를 통해서도 보시겠죠. 청문회가 뭡니까? 과거가 다 드러납니다. 그래서 그분이 과거에 했던 어떤 말, 그분이 과거에 썼던 어떤 논문, 그렇죠. 그분이 과거에 누군가에게 했던 어떤 행위가 다 드러납니다. 그래서 과거가 그 사람을 잡아버립니까? 잡아버려요. 과거를 뛰어넘지 못합니다. 그게 율법이에요. 율법. 복음은 그런 과거를 다 넘어가 버립니다. 덮어버립니다. 그분이 비방자였든, 그분이 박해자였든, 그분이 폭행자였든 그걸 다 덮어버립니다. 복음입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까지 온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달라진 겁니다. 주님이 그것을 덮어버리십니다. 그걸 의롭다 그러는 거예요. 의롭다. 칭의. 나는 정말 문제가 많은데 주님이 너 괜찮아, 너 좋은, 잘하고 있어 라고 나를 의롭다고 봐주시는 거예요. 율법은 과거지향입니다. 반면에 복음은 미래지향이고요. 율법은 툭하면 돌을 듭니다. 너 옛날에 이랬지, 비방했지, 너 옛날에 박해했지. 근데 복음은 그거 다 덮어버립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 바울은 자신이 받은 은혜를 통찰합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은혜를 주셨을까? 내가 정말 과거에 이런 심란한 사람이었는데 왜 나를 능하게 하사 사도라고 하는 직분을 주시고 복음을 전파하는 자가 되게 하셨을까? 어, 어떻게 나에게 이런 은혜를 주셨을까? 자기 스스로에게 질문을 하고 답을 얻습니다. 그 답이 뭔가 십육 절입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은혜를 주셨을까? 십육 절 시작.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자, 자신이 이제 답을 찾았어요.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에 뭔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예수님을 믿어서 영생 얻는 자들에게 뭐예요? 샘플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 바울도 저렇게 복음으로 변화됐는데 나도 변할 수 있겠구나. 소망을 갖게 하려 함이라. 위로를 얻게 하려 함이라. 이거 이 얘기를 하는 거. 아, 나, 왜 나에게 이런 엄청난 은혜를 주셨을까? 아, 나중에 예수님 믿을 누군가에게 본이 되게 하려고 나에게 이런 은혜를 주셨구나.
하나님이 나를 법으로 대하지 않고 복음으로 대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나를 법으로 대하지 않고 나의 허물을 다 덮어주셨어요. 나의 과거를 일절 문제 삼지 않았어요. 나의 과거를 누구보다 잘 아시는데 내가 과거에 무슨 말을 했는지, 내가 과거에 어떻게 살았는지 누구보다 잘 아실 텐데도 주님이 그거 다 덮어버리셨어요. 그리고 나에게 왜 이런 은혜 주셨는가? 두 가지예요. 두 가지. 첫째는 나중에 예수님 믿는 누군가에게 본이 되게 하려고. 그래서 그분들에게 소망을 주려고, 그분들에게 위로가 주려고. 두 번째, 본이 되게 한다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나도 그렇게 살라고, 이 말이에요. 나도 그렇게 살라고. 누군가가 잘못한 거, 누군가가 좀 이렇게 좀 부족한 거 드러나면 율법주의자로 살지 말고 복음주의자로 살라고. 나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함이라. 아, 나도 그렇게 살라는 뜻이구나. 그런데 에베소 교회 안에 누가 있었다고요? 법, 법하는 자들이 있었다. 율법의 선생 되려고 하는 자들이 있었다. 다른 교훈을 자꾸 가르쳐요. 어떤 거예요? 할례를 받아야 구원받는다. 또 나를 지켜야 구원받는다. 뭐 고기를 먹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걸 자꾸 가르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자꾸 물을 타요. 다른 교훈을 가르쳐요. 그래서 바울이 어떻게 했다고요? 이분들을 출교시켜버립니다. 바울이. 오늘 본문의 이십 절 말씀을 보십시다. 그 가운데, 그 가운데 이 다른 교훈을 가르치는 사람들이에요. 그 가운데 누구를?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는데 내가 사탄에게 내줬다. 이 사탄에게 내줬다라는 말이 이제 교회에서 쫓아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출교시켰다는 거예요. 왜? 교회는 율법 공동체가 되면 안 돼요. 율법은 분명 필요하지만 율법 공동체가, 그래서 그 교회 가면 법밖에 없어. 그러면 안 돼요. 교회는 법을 뛰어넘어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복음. 그래야 목장원이 변해요. 그래야 학생들이 변합니다. 그래야 성도들도 변합니다. 사람을 변화시키는 건, 내가 변한 건 율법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내가 변한 건 복음 때문이지. 나를 덮어주시는 은혜, 나를 모른 척 해주시는 은혜, 나에게 눈을 감아주시는 은혜, 우리가 이 은혜 때문에 여기까지 왔지. 그런데 우리는 막 학생들을 감시하거나 목장원들에게 막 뭐라고 하거나 그러면 안 변합니다. 오히려 딱딱해지고 숨 쉴 공간이 없고 이걸 풀어줘 버리니까.
우리가 할 일이 뭔가? 은혜를 받았는데 이제 내가 어떻게 응답해야 하는가? 십팔 절, 십구 절 바울의 권면입니다. 내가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자, 십팔 절, 십구 절 읽겠습니다. 시작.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이제 어떻게 사, 살아야 된다고요? 나, 내가 나를 복음으로 바꾸어 주신 주님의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냐면 바울, 바울이 디모데에게 명령합니다. 권면하는 게 아니라 명령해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라. 싸워라. 이것이 저와 여러분이 해야 할 일입니다. 선한 싸움을, 믿음의 싸움을 싸우라. 이게 뭔 말인가? 십구 절에 보니까 그게 무슨 말이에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는 말이 양심을 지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게 믿음의 싸움이에요. 내가 양심대로 살 거냐, 아니면 내가 이 양심을 버릴 거냐, 이 싸움이에요. 여기서 싸움이라는 말은 영어로 레슬링입니다. 레슬링. 딱 삿발을 잡고 양심대로 살 거냐, 아니면 양심을 부정할 거냐, 요 싸움을 하는 거예요. 요 싸움. 십구 절을 자세히 보시면 순서가 나와요. 순서. 믿음과 착한 양심. 여기서는 믿음이 우선이고 양심이 두 번째로 가 있죠. 그 다음에 어떤 이들은 이 뭘 버렸어요? 양심을 버렸어요. 그리고 나니까 믿음이 파선해 버립니다. 아니, 뭐 양심보다 믿음이 더 중요하죠. 우리가 양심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받잖아요. 그러니까 양심이 아니라 믿음이 더 중요하죠. 예, 당연히 중요하죠. 그런데 십구 절을 자세히 보시면요, 믿음이 파선한 이유, 믿음이 고장난 이유, 믿음이 왜 그렇게 타락하게 됐는가, 그 앞에 뭐가 있어요? 양심을 먼저 버렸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믿음과 양심이 별개라는 얘기가 아니라 양심 속에 믿음이 있고 믿음 안에 양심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내가 왜 양심을 버렸는가? 믿음이 없어진 겁니다. 정말 내가 믿음으로 산다면, 정말 믿음으로 사는 분의 특징이 있다면 그분들은 어때요? 선한 양심으로 살라고 애를 쓰는 거예요. 그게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양심에 떳떳하려고 애를 쓰는 겁니다. 그게 선한 싸움이다. 그 싸움을 하는 거예요. 오늘도 이 양심. 제가 지금 이 얘기를 하면서도 양심이 찔려요, 지금. 왜냐하면 저도, 저도 안 그러려고 하지, 하지만 신호 위반할 때 가끔씩 있거든요. 예, 급하면 그러니까 양심이 좀 걸려요. 예.
믿음의 선한 싸움이란 다른 게 아니에요. 누가 보든 안 보든, 그죠? 양심 앞에 떳떳하려고 애를 쓰는 겁니다. 그게 싸움이에요. 그 싸움. 내가 정말 법으로 구원받은 게 아니라 내가 정말 복음으로 구원받았다면 거기에 대한 마땅한 응답이 뭐냐면 양심에 떳떳하려고 믿음의 싸움을 하는 겁니다. 바로 그것을 오늘 바울이 명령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싸워라. 오늘도 최선을 다. 여러분, 샅바를 잡고 싸우다 보면 밀릴 때도 있고 넘어질 때도 있고 그럴 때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승리하고, 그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삶. 오늘 이 하루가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여러분, 일주일치 싸우지 마세요. 한 달치 싸우지 마세요. 오늘 하루, 오늘 하루, 오늘 하루만이라도 시간 시간 하나님이 내 양심 가운데 두드리는 메시지가 있으면 내가 거기에 최선을 다해서 응답하는, 그래서 믿음의 싸움을 잘 감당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